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 오늘 말씀은 어떤 이름 모를 하나님의 사람에게 심판의 메시지를 엘리 제사장이 받게 됩니다. 그런데도 제사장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거나 그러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삼 장이 시작합니다. 사무엘은 자기 처소라고 부르는 여호와의 전 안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하지만 습관이 되거나 훈련받지 못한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을 찾아가서 어, 엘리 제사장님 저를 부르셨나요? 이제 이렇게 세 번이나 확인하게 됩니다. 엘리의 안내에 따라서 어, 깨달은, 아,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깨달은 사무엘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게 되고요. 그 메시지는 엘리 가문에 대한 징계에 대한 하나님의 메시지였습니다. 본문이 좀 길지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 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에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의 문을 열었으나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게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엘리가 사무엘을 불러 이르되 내 아들 사무엘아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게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청하노니 내게 숨기지 말라.
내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하나라도 숨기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신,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어, 오늘 말씀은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라고 일 절 말씀에 그 배경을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해졌고 하나님의 비전이, 환상이 보이지 않는 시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대를 대표하는 엘리라고 하는 인물은 눈이 점점 어두워갔다라는 말로 상징적으로 이 이야기를 설명합니다. 실제로 엘리가 시력이 떨어졌을 수도 있고요. 나이가 많아서. 특별히 이제 뒤에 보시면 엘리가 굉장히 비대했다라고 하니까 뭐 당뇨나 여러 가지 합병증으로 눈이 안 보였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금 이 구절에서 강조하는 것은 그 시대를 대표하는 선지자이자 제사장이자 사사의 역할을 감당하던 엘리가 어두워졌다라는 겁니다. 엘리가 점점 어두워졌다. 당시 시대 상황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장 후반부에, 요 앞에 이 장 후반부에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미 경고를 받았음에도 엘리가 어떤 것도 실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는 시대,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시대라고 듣기보다는 하나님은 말씀하셨지만 듣는 사람이 없는 불행한 시대 라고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어, 엘리는 자기 처소에 누웠고 사무엘은 반면에 하나님의 궤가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다라고 설명합니다. 어, 사무, 이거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사무엘의 방이 없어서 전 안에 누웠다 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그렇게 해석하기는 조금 어렵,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아, 사실은 직무를 보는 굉장히 거룩한 곳인데 거기를 아무것도 모르는 애를 자게 할 수는 없는 노릇이겠죠. 또 하나는 학자들의 예상에는 사무엘의 자리가, 사무엘의 방이, 숙소가 성소와 굉장히 가까웠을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많이 있고 보통은 이 말을 좀 이렇게 아까 그 눈이 어두웠다라는 말처럼 은유적으로 상징적으로 해석할 때 사무엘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었다라고 해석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냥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실제로 사무엘이 그 전 안에 있었다고 저는 생각하는 편이 맞지 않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사무엘의 기도, 이 기도는 바로 앞에 장에서 한나가 머물던 그 성소였기 때문에 어린아이가 엄마를 생각하면서 자기 숙소가 있었겠지만 기도하는 자리로 밤마다 나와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거기서 기도와 잠을 같이 해결했던 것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를 숙소로 배정했을 리가 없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었다는 것이 일반적인 해석이라면, 사실은 성경에서 사무엘이 그 성전 안에 누웠다라고 하는 말은 기도의 자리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고 설명하는 것이 맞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엄마가 보고 싶은 어린아이의 이 개인적인 기도를 하나님은 민족을 바꾸는 기도로 바꿔주셨습니다. 똑같은 말로 아이가 없어서 불행했던, 슬펐던 한나의 이 기도를 민족의 운명을 뒤집는 기도로 바꿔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너무 큰 기도 제목도 없고 너무 작은 기도 제목도 없습니다. 하나님께 아뢰는 그 모든 것이 역사를 바꾸는 매 순간의 지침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세 번이나 똑같이 부르시고 네 번째 이제 사무엘이 응답하게 됩니다. 똑같이 세 번, 네 번을 부르셨는데 사무엘은 듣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고 이상이 희귀한 시대는 하나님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듣는 사람이 없는 시대입니다. 세 번, 네 번을 말했을 때 듣는 유일했던 사람이 사무엘이었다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갖고 있는 역사를 운행하시는 하나님이 갖고 있는 어떤 안타까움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제대로 이제 엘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된 사무엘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데 사무엘에게 뭐 귀한 좋은 길한 <laughs> 그런 소식들을 전해줬다기보다는 엘리 제사장의 가문에 멸망할 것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때때로 하나님의 말씀은 듣기가 괴로울 때가 있습니다. 전달하기는 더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괴로운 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특징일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사무엘이 그렇게 했습니다. 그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빼놓지 말고 전해라 라고 주님 말씀하셨지만 다음날 아침 꺼려하고 주저할 때 하나님은 환경을 열어주셨습니다. 어떤 환경을 열어주셨냐면 엘리에게 어제 네가 들은 말씀이 무엇이냐, 하나도 남김없이 다 말해라 라고 엘리가 먼저 나, 나서서 그 말씀을 요청하게 한 것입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오늘도 경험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그 말씀을 이어서 순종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복되게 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묵상 질문으로 말씀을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때로 괴로운 말씀이기도 하고 순종하기에는 더 어려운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순종하지 않으면 말씀이 희귀한 시대로 돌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다고 느껴질 때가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다고 느껴질 때는 대체로 뭐 내 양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도 있고요. 죄악에 대해서 지적하실 때도 있고, 어떤 때는 회의를 하다가도 물러나야 할 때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가 있었습니다. 제가 제일 재미있게 읽었던 갈대상자라고 하는 책에는 돌아가신 한동대 총장님께서 이제 기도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기도하셨던 장면들이 나옵니다. 회의를 하다 말고 중간에 무릎을 꿇고 기도한다든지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 그 책에서 제일 인상 깊게 본 것은 이분이 이제 나가는 교회의 말씀, 자기가 갖고 있는 어려움과 기도의 제목들을 그대로 안고 주일 예배를 참석할 때 어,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의 내용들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해석했던, 그래서 아, 하지 말아야 되는구나, 이때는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라고 결정하셨다는 이야기들이 종종 적혀져 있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라고 생각이 될 때가 있었습니다. 저도 교회에서 목회를 하면서 청년들하고 사역을 할 때에 청년들하고 회의하고 있는 도, 도중에 서로 대립해서 좁혀지지 않는 일들이 있었는데, 그때에 하나님께서 마음에 그냥 희미하게, 아, 그냥 지나갈 수도 있는 마음이지만 여기서 내가 물러나고 죽어야 한다는 말씀을 주셨을 때 회의의 방향을 그렇게 틀어서 인도한 적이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셨던 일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에 내가 순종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에 순종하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는 그 부르시는 음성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어두워져가는 세상 속에서 말씀하여 주옵소서. 겸손히 듣고 순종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